오빠 밥 먹자.
아, 요새 더워져서 그런가 입맛도 없고 힘도 없고 그렇네.
오빠, 안 그래도 오빠 입맛 없는 것 같아가지고 내가 삼계탕 해주려고 장 봤어.
또 밀키트야?
아니, 내가 직접 해줘야지. 생닭으로.
이걸 직접 한다고?
응.
와, 대박이네.
잠깐만 기다려.
그럼 잘라주시면 됩니다. 자, 요거 다 떼어내세요.
여보, 뭐해? 안 해?
너무 징그러워.
이거 한 번도 안 해봤어?
어, 당연하지. 오빠 안 해봤어?
당연하지.
아, 어떡하지?
그러니까 그냥 쉽게 먹지. 이걸 왜 사가지고 생닭을.
오빠가 이거 손질만 해주면 안 돼? 그러면 나머지는 내가 다 할게.
알겠어, 알겠어. 해볼게.
아, 고마워. 아니, 오빠 그건 과도고 더 큰 칼을 꺼내야지.
아, 어.
응, 응. 아, 먼저 씻어야 된다.
아, 어. 털이 있어.
아, 아니, 가위로 닭날개 끝에 자르고, 그리고 엉덩이 밑에 자르고,
아, 가위? 어. 그럼 뭐 해야 돼?
그 안에 손 넣어서 씻어야 돼.
어? 야, 아니, 손을 넣어서 씻어야 된다고? 아.
아, 그리고 양파 이거 자르고,
아, 어.
그리고 이거 물 올려서 다 같이 넣어서 끓여. 어, 됐어. 그리고 이거 이렇게 끓이면 돼.
어.
오빠, 냄비 받침 좀.
어. 와, 그럴싸하네.
아, 오빠 잠시만. 오빠, 이거 같이 찍어 먹어봐.
음.
오빠, 나 요리 진짜 잘하지?
어. 후추 잘 뿌리네.